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쟈입니다. 오늘은 콜오브듀티 모바일의 좀비 모드에서 하드코어 레이드에 있는 Easter egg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Easter egg를 다 풀면은 조금 더 색다른 보스 몬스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오늘 그게 어떤 것인지 바로 빠르게 하도록 하죠. 자, 하드코어 모드 시작했고요. 이 Easter egg 푸는 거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스쿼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쿼드로 진행을 해도 크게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초반에는 평소랑 똑같이 플레이 해주시고요. 아, 비켜봐. 자, 3라운드입니다. 3라운드까지도 그냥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권총으로 말이죠. 지하문 열었네요. 자, 팀원이 문 열었으니까 일단 내려가서 총을 하나 뽑아보도록 하죠. 나봐. ASM 두 자루. 자, 이제 파츠를 모아야 됩니다. 파츠 하나는 여기에 일단 하나 나오고요. 자, 일단 계단에서 내려오면은 여기에 파츠 하나 나올 확률 있고요. 그 다음 여기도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 여기 다 없네? 자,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요렇게 하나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랜덤 스폰입니다, 파츠는. 자, 그리고 또 요쪽에도 요렇죠. 요렇게 여기도 하나 나오고요. 나머지 하나는 또 여기에 하나 더 나오고, 뭐 여기도 나올 때 있는데 이건 랜덤입니다. 자, 이렇게 파츠 두 개를 모으셨다. 왼쪽에 또 힌트가 이렇게 있어요. 파츠를 모으고 엘리베이터를 켜고 문서를 찾아라, 이런 식으로 왼쪽에 전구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힌트 나오거든요. 파츠를 두 개 다 찾으셨으면 위에 있는 엘리베이터로 가라고 써있죠. 자, 여기 수리 버튼이 생깁니다. 엘리베이터 앞에 서면. 자, 하나 수리했고 두 번 수리 가능하죠. 부품을 꼭 두 개 챙겨야 됩니다. 안 그러면 못 내려가요. 자, 엘리베이터 작동되면 시작 해서 내려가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지하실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지하실에서 엘리베이터 작동하면 문서를 찾아야 됩니다. 문서는 왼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왼쪽 첫 번째 방에 문서가 이렇게 놓여있어요. 문서 읽어주고요. 시간만 낭비하고 있다. 여기 전갈에게 씨앗이나 먹여야겠다. 이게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거든요. 참고로 지하실에서 좀비 잡는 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지하가 굉장히 길이 좁아서 웬만하면 좀비 사냥하는 거는 밖에서. 자, 어쨌든 여기서 문서를 읽고 나면 나무 줄기를 부시라고 나오죠. 자, 여기 나무 줄기는 이 맵에 그대로 있습니다. 일단 좀비부터 좀 잡을게요. 원래는 이 Easter egg를 깨고 싶으시다면 혼자 진행하면서 좀비 한 마리 남기고 진행하시는 게 더 편합니다. 자, 오케이, 좀비 다 잡았죠? 그러면은 간단 사격에서 고급 사격으로 바꿔주고요. 자, 여기 있는 게 이 나무, 춤추는 나무입니다. 요거를 깨면은 이렇게 죽는데 그냥 죽으면 안 돼요. 저렇게 터져야 됩니다. 터지면 제대로 죽은 거예요. 자, 또 그냥 죽었죠? 여기도 하나 있고요. 여기 우측에 3개, 왼쪽에 1개 있습니다. 터졌죠? 자, 이번엔 다시 요거. 자, 안 터졌죠? 반대쪽에 한 개 있습니다. 이쪽에 한 개. 터지겠죠? 그렇죠. 터진 게 진짜 죽은 거예요. 안 터지면은 다른 거 먼저 죽여야 됩니다. 순서가 달라요. 자, 이렇게 해서 다 깨면 요렇게 뭔가 엘리베이터 같은 거 작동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면은 오른쪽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요렇게 기계가 작동하는 게 있어요. 요 기계를 켜줍시다. 시작. 이러면 악마의 기 작동 중. 기계를 작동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다시피 이스터에그 4개가 풀리면서 좀비 보스가 주보코로 변경이 되는 모습이 보이죠? 요렇게 되면은 좀비를 바꾸는 Easter egg는 깬 겁니다. 이따가 보스는 다른 애가 나올 거예요. 자, PW 하나 사주고 여기서 좀비 좀 잡을까요, 혼자? 네. 자, 저거노그 샀고 여기에 퍽 없고 여기에 퍼카콜라 사올까요? 스태미나? 오케이, 스태미나 먹어주고요. 보스가 바뀌었으니까 이제부터 그냥 평소 하시던 대로 보스 잡아주시면 됩니다. 일단 올라가야죠. 자, 이번에 뽑기 한번 뽑아볼까요? 자, 뽑기를 도전. 띵띵띵. RPD 좋아요. RPD 더블 좋아요. 이대로 가죠. 여기에는 데르샤 타이커리 써줄게요. 어차피 일반 사격을 쓰니까 돈 나와라. 여기보다 어디가에. 야, 이거 번역 에반데. 줌샷으로 데르샷 캐리 먹었으니까 왼손 빼도 그냥 알아서 준답니다. 데르샷이 이래서 좋아요. 편하죠? 더블 포인트 내 거야. 아씨, 제가 먹었나? 아이씨. 다음 퍽 좀 사러 갈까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쓸모없는 퍽은 더블 트랩이에요. 더블 트랩 빼고는 웬만하면 다 사면 됩니다. 여기 있는 건 전기체리 좋죠. 그리고 오케이. 그만 좀 뽑아. 아, 욕심 많네 이 친구. 내 차례. 광선총 나이스! <laughs> 와우! 딱 한 번 뽑자마자 바로 나왔죠? 저 친구 못 뽑고 있었는데 아주 좋아요. <laughs> 자, 이제 광선총 막 씁시다. 어차피 두 자루나 있으니까. 아, 좋아. 자, 퍽도 다 샀고요. 이제 저는 업그레이드만 충분히 해줍시다. 아주 충분히 할 수 있죠, 이 정도면. 일단 요거랑 재장전이랑 돌파 전이랑 돌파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업그레이드, 버프 업그레이드. 아, 피만 늘어났네요. 뭐 피도 좋죠. 뭐 안 죽으면 되니까. 자, 주보코 만나러 가볼까요? 자, 요 보스가 바로 히든 보스, Easter egg를 깨면 나오는 보스 주보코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주보코가 상대하기 더 쉬워요. 몇 번 해봤는데 그냥 원래 나오는 2탄 그 하드 모드 보스보다 이 주보코 상대하는 게 더 쉬웠던 것 같아요. 신혼나무가 별로 안 나와서 얘가 쉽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면은 저 주변에 날아다니는 애들 날라오거든요. 저거는 광선총으로 쏴주면 바로 터지죠. 이렇게.
얘는 대신에 RPG가 나오지 않습니다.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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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와, 장전속도 뭐야? <laughs> 야, 어그로 나한테 올래? 내가 때려줄게. 아, 이거는 빨리 총 바꿔야 돼요. 안 깨집니다. 광선총은 안 깨지더라고, 나무가. 저 휘두르는 것만 좀 조심하면 되는데 거리가 조금만 있으면 안 맞습니다. 아유, 아유. 근데 장거리 좀 기니까 빨리 도망가야 돼요. 먼저 도망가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저거 되게 아파요. 저거 세대 맞으면 거의 직사라서. 계속 휘두르네. 야, 그만해. 됐다. 거기 한번 쏘. 야! 아! 야! 순간이동을 썼더니 코앞으로 온다고? 장난하냐? 아니, 이게 무슨 순간이동이야, 씨. 어쩔 수 없다. 이거 뛰어야 돼요. 먼저 뛰어요, 이거. 그냥 뛰어야 됩니다. 저 피해야 돼요. 너무 세요, 저거 진짜. 끝날 때까지 먼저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빵! 그렇지, 끝! 클리어. 이렇게 주복고까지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몇 번 해봤는데 Easter egg로 깼다고 해서 뭐 보상을 더 주고 이런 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보스가 바뀌는 차이? 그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하드코어 레이드의 Easter egg를 한번 알아봤고요. 보상도 똑같고 뭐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왜 만든지 잘 모르겠는데 Easter egg가 원래 그런 거니까요. 어쨌든 오늘 콜오브듀티 모바일의 Easter egg 파헤쳐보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